엔진 스케 끼고 엔진 스케 슈즈 한번 껴볼게. 엔진 스케 슈즈 어때요? 엔진 스케 슈즈. 트램을 빼는 거야. 이건 그냥 재미로. 이거 저 이거 계속 박을 거야 아마. 너무 어려가지고. 야, 벌써부터 빠른데? 벌써부터 다 지옥 달리고 있는 것 같은데? 풀탐 짧죠? 풀탐 진짜 짧을걸요? 왜냐면 제가 계속 박을 거기 때문에 풀탐 짧을 수밖에 없어. 야, 어, 원소 버려. 칠십삼 개 먹었어 이미. 어, 야, 지금도 너무 빠른데 근데? <laughs> 아, 여러분들 지금도 너무 빠르지 않아? 아, 지금도 너무 빠른데? 나 점프 누르는 속도 봐봐. 아, 지금도 빨라. <laughs> 다크 디멘션이요? 아까 다크 디셉션이라 하지 않았어? 다크 디멘션이에요? 그 이름이 자꾸 바뀌어, 게임 이름이. 다크 디멘션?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그 영화 이름 아니야? 다크 디멘션? 다크 디멘션이라는 영화 있, 있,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? 아! 영화, 아, 닥터 스트레인지에서 나왔구나. 아, 다크 디멘션. 어디서 나왔나 했네. 아, 다크, 닥터 스트레인지에서 나왔었네. 아, 야, 야. 다크 디멘션. 그 도르마무. 도르마무 거래를 하러 왔다. 이렇게 하, 하면서.
도르마무? 도르마무? 재밌게 봤는데 되게. 아, 너무 빠르다 여러분들. 나 이거 감당이 안 된다 벌써. 감당이 안 돼. 이따가 나 점프 소리 봐봐. 들어봐. 장난 아닐 거야. 오케이, 일단 꿀 패턴. 꿀 패턴 넘어가고. 아, 여기 있다. 이거 안 박을, 수- 안 박을 수 있을까? 여러분들? 내가 이거? 아! 아! 안 박았는데! 나 쫄아가지고 점프 한 번 더 했어. 아! 아, 됐어, 됐어. 넘어갔어, 넘어갔어, 넘어갔어. 아, 크리스마스, 메리 크리스마스, 여러분들. 아, 크리스마스엔 치킨인데, 아, 치킨 땡기네. 어? 응? 어, 괜찮아. 어, 괜히 쫄았네. 어, 원석, 원석 별로 신경 안 써도 되지. 전판은. 이게 단점이, 엔진 스케 이렇게 끼워, 껴버리면 점수 보물이 없어가지고, 만약에 진짜 퍼펙을 해도 랭킹권에 못 들어가. 그게 현실이야. 어휴. 여러분들 지금은 졸아도 돼. 별거 없어 지금은. 이따가 진짜 지옥 시작되면 이속 장난 아니게 빨라지면 그때부터 시작이야. 내 손가락 파괴, 내 손가락 파괴쇼를 한번 봐봐. 물론 지금도 파괴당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직까진 그래도 일 단계야.
노박 가능하냐고요? 아니요, 못할걸요? 못하지. 언젠간 할 수 있겠죠? 광산이 일 년 내내 열린다면? 내가 맨날 맨날 광산을 맨날 맨날 하는 유저면? 언젠간 할 수 있을 수도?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아니야. 언젠간도 못할 것 같아, 이건. 너무 빨라. 지금도 엄-, 지금도 이렇게 빠른데 이따 그 어려운 맵을 장난 아닌 속도로 이따가 더 빨라지잖아. 이거 아무것도 아니잖아. 그리고 말도 빨라진다. <laughs> 일단 트램을 제가 안 껴가지고 트램을 안 껴놔서 구멍에 빠지면 안 돼서 최대한 잘 점프해야 돼. 이거 잠깐만, 이거, 이거, 이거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? 바로 죽어? 아니면 그 구출권 이용해가지고 올라올 수 있어요? 올라올 수 있어요? 아, 계속 트램, 트램을 빼본 적이 없어가지고, 어, 트램을 뺀 적이 없어가지고 그걸 몰랐네. 아, 무지개 원석 신경 안 써요. 저 칠십삼 개 이미 먹었어요. 지금 별로 그거 신경 안 쓰고 이 손가락 파괴쇼 하는 거예요. 그냥 한번 느낌만 보는 거야. 얼마나 어려울지. 원석, 원석, 원석 지금 신경 안 써도 돼요. 신경 안 쓰면서 하고 있어요. <laughs> 이론상으로도 노박이 안 되겠는데요. 알파고 오면 가능하다. 알파고, 알파고가 이런 거, 이런 거 하는 거 좀 보고 싶다, 한번. 진짜 사람 말고, 진짜, 진짜 찐으로 인공지능이 이런 거 이게 학습해가지고, 한번 달리, 달리는 거 한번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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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면 안 되는데. 나의 안전자산이 하나가 반토막이 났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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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을 것 같다, 박을 것 같다, 박을 것 같다. 좋았어, 숨 쉬어. 하...
아, 근데 저절로 숨이 안 쉬어져요, 여러분들. 하, 저절로 숨이 안 쉬어져. 너무, 너무 어려우니까 맵이. 어, 너무, 너무 어렵고 너무 빠르니까. 그리고 이제 트램도 못 쓰니까 트램을 안 껴가지고 이따가 완전 많이 박을 것 같아. 이따가 더 빨라지잖아. 이건 아무것도 아니지 않아요, 여러분들? 지금도 나 이렇게 빠른데 이따가 더 빠르잖아. 여기 이 맵 지나면 엄청 빨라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? 맞지? 어, 맞아요. 하드 가면 진- 어, 지금 빨라졌다. 좀 더, 조금 빨라졌어요. 이따가 이거보다 더 빨라져. 그리고 아직까지 끝, 끝이, 아직 끝이 아니야. 아, 원석 버려. 원석 없는 거야, 나한텐. 나한텐 원석 따윈 없어. 안 박는 게 최고야. 아, 여기 어려운데? 넘어갔고. 어, 느려졌다. 여기가 랜드 칠 맵인가? 하! 아, 기합 좋죠. 어, 기합 넣어서 방금 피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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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합 안 넣어서 박았어. 아, 기합 넣었어야 되는데, 저기 갔을 때. 아, 야, 기합을 안 넣었네, 깜빡하고. 아, 아, 나 점프 왜 이렇게 떴냐, 이거? 큰일 났다, 이거. 아, 아, 여러분들, 낙사 한 번으로 무제한 왔다, 그래도. 와, 빨라. 빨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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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라. 와, 진짜 빨라. 보이죠, 여러분들? 이 속도가 보여? 어, 어. 아, 나 여기, 죄송해요. 나 여기 패턴을 몰라. 근데, 저 사실, 안 외웠어. <gasps> 완전 빨라. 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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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방금은 떨어지는 거 좀 오반데? 방금은? 다른 데도 아니고 저 쉬운 구간을. 방금은 떨어지면 안 됐는데? 오, 이게 진짜 speedrun이지. 그챔 때 speedrun이 요즘 이렇게 안 나와.
맞아요. 여기 레이저 있었으면 더 지옥이지. 그거는 사람이 못해. 그건 인공지능, 인, 인공지능이 와야 돼, 진짜. 인공지능 와도 박을 난이도야, 저거. 보는 사람도 눈 돌아갈 것 같아요. 지금 반쯤 미친 상태로 하고 있어요. <laughs> 숨이 안 쉬어져. 숨소리도 내기, 내기가 좀 그래. 방해될 것 같아. 숨소리, 숨소리 내면, 숨소리 내면 막 박을 것 같아서. 패턴 이제 완전 어려운 거 나오면 끝장나는 거야. 거기서 계속 박을 거야. 소물약 패턴, 저 소물약 패턴 진짜 못해요. 나 그거, 거기서 한 삼 박 할 것 같은데? 진짜로? 그거 만약에 뜨면? 한 번은 뜨겠지, 그거. 안 뜨겠어, 설마? 아, 더, 더 빠른 것 같다, 아까보다? 아, 하나, 하나 깨졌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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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진짜, 아, 아, 저기 진짜 어려워. 저기 진짜 너무 칼타야. 다음 보호막까지는 시간 벌겠다. 나이스. 아, 손 아파. 아, 더 빠른데? 여러분들 더 빨라졌어. 어떡하지? 지금 더 빨라. 더 빨라졌어. 어, 야, 야, 여기 못, 못 넘나? 어, 야, 큰일 났다, 이거. 아! 아, 박는 것보단 낫지. 어, 박는 것보단 낫지. 아, 박았어. 아! <laughs> 아, 너무 빨라. 아니, 너무 빨라, 너무 빨라, 진짜로. 아, 진, 이거 진짜 바- 나 반응이 안 돼. 너무 빨라가지고. 아, 여기도 너무 어려운데?
땀난다. <laughs> 전혀 안 더운데 땀나. 식은땀 나는 것 같아, 막. 야, 뭐, 이거, 야, 이거 여기는 어떻게 넘냐, 이 속도로. 아, 이거 저건 양심 없지. 저건 나오면 안, 저건 나오면 안 됐지, 인간적으로. 야, 또 나왔어. 아, 양심 없네, 진짜. 배, 배부 눈치 없, 눈치, 눈치 안 챙겨? 아, 아싸. 어, 소물약 패턴. 잠깐만. 집중해보자. 한번 해보자. 내 컨트롤 믿어보자. 아, 느낌 개뿔. 아, 안 돼. 아, 더 달려보, 더, 더, 더 달려보고 싶어. 아, 여기서, 여기서 죽을 순 없어. 더 달리고 싶어, 나. 아, 아, 잠깐만, 잠깐만. 집중해봐, 집중. 아, 됐어, 됐어. 여기, 여기 넘어갔어. 한 번 더, 조금 더 달릴 수 있어. 아, 아니야. 진짜 빡고수들이 오면 가능하지 않을까요? 진짜 넘사벽, 넘사벽 고수분들이 달리면 잘하지 않을까요? 아, 죽었다. 아, 뭔가 좀 아쉬운데?